경기도는 재난기본소득의 효과가 확인됨에 따라 2차로 1인당 20만 원씩 추가 지급할 것을 정부에 건의했습니다. 연합뉴스TV 강창구입니다.
고깃값이 끝을 모르고 오르고 있습니다. 1등급 한우 등심이 사상 처음 킬로그램당 10만 원을 넘을 정도인데 늘어난 집밥 수요에 긴급재난지원금 지급으로 지갑이 좀 넉넉해지자 값도 덩달아 오른 겁니다.
네, 그런데 문제는 재난지원금을 쓸 수 있는 곳이 더 비싸다는 점입니다. 이동훈 기자입니다.
지난 3일 1등급 한우 등심 1kg의 소비자 가격은 10만 29원. 관련 통계가 만들어진 뒤 처음으로 10만 원을 넘었습니다. 평년 가격보다 3만 원이나 더 비싼 겁니다. 같은 날 삼겹살 역시 1kg당 소비자 가격이 2만 4천 원을 넘어 2년 10개월 만에 가장 비쌌습니다. 코로나19 사태로 늘어난 집밥 수요, 거기에 지난달 긴급재난지원금 지급으로 늘어난 수요가 더해진 것이 가격 상승의 주 요인입니다. 지갑이 얇아질 대로 얇아진 서민들은 값이 더 오를수록 긴급재난지원금 사용처를 찾고 있습니다.
동네 슈퍼에 비해서 고기도 좋고 좀 싸기도 한데 재난지원금을 이용 못하니까 아무래도.
이 지적처럼 실제로 재난지원금으로 고기를 살 수 있는 곳이 가격은 더 비쌉니다. 단적으로 재난지원금 사용 가능 마트나 슈퍼에서의 삼겹살은 100g 기준으로 2,700원대에서 2,900원대였는데 사용이 불가능한 대형마트들에선 2,200원대에서 2,300원대로 내놔도 판매가 줄었습니다.
매출이 긴급재난지원금 지급 이후로 한 20% 가까이 빠졌거든요.
그러자 대형마트들은 각자 소고기나 돼지고기를 최대 40%에서 50%까지 깎아주는 행사에 들어갔습니다. 마진을 포기한 손님 끌기 행사지만 재난지원금 사용기간이 끝나기까지 소비자들의 호응을 이끌어낼 수 있을지는 미지수입니다.